오늘은 아이엘츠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아이엘츠 학원 수업료가 되게 비싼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굳이 학원을 꼭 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자료를 준비를 해봤고요. 요즘에 인터넷에 무료 공부 자료라던가 챗GPT를 활용하면 충분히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서 오늘 공부 자료랑 챗GPT 활용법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자료 활용해서 혼자서 공부하시고 같이 시험 보는 분들끼리 스터디만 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활용하실 수 있는 사이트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요즘에 아이엘츠 스피킹 공부 영상 이런 걸 검색을 하면 틀린 문법으로 계속 말을 한 내용을 자료로 만들어서 10만 원 정도 유료로 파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일단 잘못된 문법으로 써진 자료를 보시는 것보다는 인터넷에 영어로 잘 원문으로 써 있는 자료들이 충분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무료 사이트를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영어 같은 경우 올바른 인풋이 들어가야 올바른 아웃풋이 나오는데 틀린 문법으로 만들어진 자료로 인풋을 넣게 되면 아웃풋도 틀린 문법으로 나올 수가 있어서 자료 선정을 조금 잘 하셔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이엘츠 같은 경우도 총 4개의 분야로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의 기본적인 실력을 평가하는 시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개 분야가 다 고르게 공부가 되어야 시험을 잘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따라서 어느 정도 인풋이 일정량이 쌓여야 아웃풋이 나옵니다. 특히나 라이팅과 스피킹 같은 경우는 작성을 많이 하고 말하기를 많이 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작성한 것 중에서 어떤 게 틀린 게 있는지 꼭 교정을 해보시고 잘못 쓴 문장은 다음에도 잘못 쓸 확률이 높고 내가 문법이 틀리게 잘못 말한 문장이나 한국식 사고방식으로 잘못 말한 문장은 다음번에도 또 똑같이 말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팅이랑 스피킹은 교정이랑 피드백을 하지 않고서는 향상이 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꼭 교정이랑 피드백 과정을 거치셔야 되고요. 이 방법은 챗GPT 활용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제가 이따 후반부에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항상 먼저 공부를 시작하시기 전에 하루 가용 시간을 정하시고 루틴을 짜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모든 공부가 다 흐지부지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하루에 4시간 공부가 가능하다 그러면 이렇게 4개 분야 나눠서 1시간씩 하셔도 되고 아니면 취약 파트를 3시간 그리고 조금 덜 공부를 해도 되는 부분을 1시간 이렇게 나누셔서 해도 되는데요. 근데 꼭 이렇게 4개의 분야를 구분지어서 생각하진 않으셔도 되는 게 사실은 이 4개의 분야가 전부 다 상호 연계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리스닝 공부를 할 때 리스닝 안 들리는 부분이 있어서 해당 단어나 구문의 단어 발음을 익히게 되면 그 발음에 익숙해지고 또 발음을 따라서 말하다 보면 스피킹 할 때도 그 단어가 내 입에서 나올 수가 있거든요. 리딩 같은 경우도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있어서 열심히 문법을 공부하고 구조를 분석을 했다. 그러면 구조 분석이 제대로 된 문장은 내가 라이팅을 쓸 때도 편하게 좀 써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4개 분야가 모두가 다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골고루 공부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무료 아이엘츠 사이트들을 쭉 정리를 해뒀는데요. 영역별로 사이트를 쭉 정리를 해뒀고 여기 전 영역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4개 영역 다 모의고사 보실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이트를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노션 시트 같은 경우는 제가 링크에 달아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클릭하셔서 바로 사이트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사이트부터 보시면 정말 모의고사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 하나 들어가셔서 이런 식으로 지금 시험 시간도 나오고 바로바로 문제를 풀어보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모의고사 많기 때문에 꼭 학원 가셔서 안 하셔도 되고 집에서도 많이 모의고사 풀어보시면서 충분히 공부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해커스 사이트인데요. 해커스 사이트 같은 경우 아이엘츠 리스닝과 그 다음에 리딩 문제들이 이렇게 매일매일 뜹니다. 그래서 요 문제 보시면서 들으시면서 바로 풀고 그리고 밑에 스크립트도 있고 정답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커스 사이트에서 매일매일 문제 풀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Exam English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서도 지금 리스닝과 리딩을 모의고사 보실 수 있는데요. 리스닝 같은 경우 여기 파트 나눠져 있기 때문에 파트별로 보셔도 되고 전체 세트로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바로바로 음성이 나오거든요.
This is Business Nationwide. Daniel speaking. How can I help you?
Hi there. I've recently started up a small business and I noticed on your website that you run some courses for people who are starting up.
네, 이렇게 리스닝 들으시면서 바로바로 문제 풀어보시고 답변 보시고 스크립트 보시는 것도 가능하니까 사이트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리딩도 클릭하시면 이렇게 테스트 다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교재도 굳이 사실 필요 없고 이렇게 사이트 활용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사이트도 문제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 여기는 주제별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시험 치기 이렇게 하면은 옆에 시간도 카운트가 되고 여기 영상 누르시면 음성이 쭉 나와요. 그래서 이거 들으시면서 시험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사이트 같은 경우 네, 이 사이트에서도 모의 테스트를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도별로 정리가 되어 있고 이렇게 월별로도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분야별로도 나눠서 보실 수 있고 전체 테스트를 보시는 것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로그인 해주시고 정보 입력해 주시면 테스트 보실 수 있으니까 이 사이트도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사이트는 에세이 주제를 모아놓은 사이트예요. 그래서 분야별로 이제 클릭을 해보시면 이분이 에세이 주제별로 어떤 질문들이 나올지를 다 정리를 해두셨거든요. 그래서 주제 여기 보시고 글쓰기 연습해보시고 첨삭 이따 챗GPT 활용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Score Factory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는 AI를 시스템에 도입을 해놨어요. 그래서 speaking이랑 라이팅을 AI 활용해서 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 speaking AI 시작하기 해보시면 여기서 문제를 클릭하고 연습하기를 누르면
Have you had any achievements recently?
네, 이렇게 영어 문제를 말로 읽어줘요. 그러면 요거를 들으시고 녹음을 시작하시고 녹음 다 되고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AI가 자동으로 분석을 해주거든요. 모범 답안도 보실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좀 잘 말할 수 있는지 팁이라던가 표현들도 알려줘요. 그래서 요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답안을 입력을 해두면 예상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분야별로 이렇게 나눠서 알려주고, 또 어떻게 하면 더 잘 말할 수 있는지 제가 말한 내용을 첨삭을 해주고 더 좋은 표현도 추천을 해줍니다. AI 활용해서 스피킹 연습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이팅도 가능한데요. 라이팅 유형 선택해주시고 문제가 입력이 되고 여기에 글을 입력해주시고 AI 첨삭하시면 또 첨삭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첨삭까지 바로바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사이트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빈출 주제 핵심 표현 가시면 이렇게 분야별로 문장과 한국어 해석을 놔뒀어요. 근데 여기서 음성을 남성, 여성, 스피드, 그 다음에 스타일도 골라서 음성을 선택할 수가 있고, 감추기를 하게 되면 이거 한국어 문장만 보여주고 영어 문장을 감춰줘요. 그러면 이 한국어 문장을 보면서 영어 문장을 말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내가 말한 영어 문장이 맞는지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고,
Zoos provide job opportunities.
네, 그리고 듣기 하면 또 읽어주니까 이거 보시면서 쉐도잉을 하셔도 되고요. 네, 그래서 아이엘츠 공부할 수 있는 무료 사이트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기 사이트 중에서 나랑 가장 잘 맞는 부분이 있다, 아니면 내가 원하는 자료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사이트 가셔서 쭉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문제를 풀고, 그리고 문제를 풀고 나신 후에는 항상 오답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되는데요. 내가 몰랐던 단어, 그리고 해석 안 되는 구문, 특히 해석 안 되는 구문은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공부할 때 해석이 안 되는 구문들만 이렇게 따로 모아서 적어두고 이거를 막 50번, 100번씩 문장을 읽어봤거든요. 영어에서 해석이 안 되는 구문들이 있는 이유가 영어와 한국어 어순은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도치 구문이라던가 there 구문 아니면 부정 구문, 이런 구문들이 한국어 어순에는 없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아, 나는 들었는데 너무나 해석이 안 된다, 아니면 읽었는데 해석이 너무 안 된다, 그러면 그런 문장들을 쭉 모아서 적어놓다 보면 어느 정도 규칙이 보입니다. 내가 이 구문은 뭐가 익숙하지 않아서 해석이 계속 안 된 거구나, 이 구문은 어떤 부분이 내가 계속 애매해서 잘 들리질 않았던 거구나, 이렇게 해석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꼭 모르는 구문은 따로따로 모아서 정리를 해두시고 50번, 100번 이렇게 계속 읽어주셔야 됩니다. 모르는 단어 같은 경우는 영영사전 통해서 꼭 공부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영영사전 사이트 들어가시면 정말 go라는 동사만 검색을 해봐도 go의 뜻이 20개가 넘어요. 근데 한국에서 공부할 때는 go, 가다 이렇게만 외우잖아요. 근데 그런 뜻이 아니라 정말 go라는 동사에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영사전 활용해서 꼭 기본 동사부터 다시 익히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영어 공부를 얼마나 잘못되게 하고 있었구나. 내가 그동안 1대1 한국어, 영어 1대1로 단어 외우던 방식이 내 영어 실력 향상에 정말 큰 도움이 안 되는 거였구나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동사들 공부해 두시면 말하기나 writing 기본 동사들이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되게 영어처럼 들리는 문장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모르는 단어는 영영사전 활용해서 꼭 공부를 해주시고요. 이제 챗GPT 활용해서 writing 피드백 받는 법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내가 쓴 글이 아이엘츠 writing 기준으로 점수 몇 점인지 알려줘. 그리고 틀린 문장 고쳐주고 왜 틀렸는지, 어디가 부족한지, 문법 보완해야 될 점 모두 분석해줘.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명령어를 입력을 하고 네, 이 글은 제가 네이버에서 어떤 분이 첨삭 지식인에 올리신 걸 그냥 가져온 거거든요. 공개된 자료이기 때문에 이거 가져왔고요. 이 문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챗GPT가 내 원문을 보고 어떻게 수정하면 좋을지, 그리고 아이엘츠 writing 기준으로 분야별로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5점 정도 평균이 나올 것 같거든요. 아이디어가 단순하고 설명이 부족하다, 연결어가 부족해서 흐름이 매끄럽지가 않다, 어휘가 단조롭다, 문법 오류가 너무나 많다, 이런 식으로 쭉 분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 보면서 내가 쓴 문장이 어디가 틀렸구나 이렇게 철자도 알려주고, 그다음에 의미적으로는 뭐 feel better 아니면 in order to feel better 이 더 감정 표현을 할 때 더 정확한 어휘가 필요하다. negative feelings보다는 emotions가 좀 더 나은 표현이다. 이런 식으로 정말 한 문장 한 문장 다 코멘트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령어를 사용하셔서 내가 쓴 writing 문장을 입력을 하면 이런 내용을 선생님한테 돈 주고 첨삭을 안 받아도 되고 정말 오히려 더 자세하게 첨삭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챗GPT 명령어 사용해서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speaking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챗GPT 음성 모드도 되기 때문에 챗GPT한테 나 아이엘츠 speaking 시험 연습 중이야. 질문 몇 가지 만들어줘. 그리고 답변을 하신 다음에 내가 한 답변의 점수랑 문법적 오류, 이상한 표현, 보완할 점 알려줘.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챗GPT랑 실시간으로 대화를 하시면서 피드백도 실시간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speaking을 녹음을 하고 선생님한테 제출을 하고 선생님이 또 그걸 들어보면서 피드백을 해주고 그러면 절차가 좀 오래 걸리잖아요. 사실 speaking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내가 지금 생각해서 구성한 문장이 어디가 틀렸는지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고 또 어떤 부분에서 부족했는지 바로바로 피드백을 들으면 그게 좀 시정이 빨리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챗GPT 활용하셔서 writing이랑 speaking 연습하실 수 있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보면 무료 자료랑 GPT 활용하시면 정말 돈 안 들이고 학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안 들이고 효율 높게 혼자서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시다면 근처에 계신 분들끼리 스터디 잡으셔서 스터디로 서로 피드백 해주는 정도로만 진행을 하면 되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writing과 speaking은 반드시 피드백을 받고 교정하는 절차가 있어야 향상이 되기 때문에 챗GPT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는 방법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답노트와 반복 학습은 어느 분야든 중요합니다. 내가 틀린 부분이 뭔지 인지를 하고 이 부분이 수정이 되고 또 반복적으로 학습이 들어가야 영어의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이 네 가지 분야가 고르게 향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초가 안 되신 분들은 기초부터 먼저 갖춰주시고 챗GPT 피드백 받는 것도 어느 정도 기초가 있어야 피드백 받았을 때 효과가 있지, 만약에 내가 말하는 모든 문장이 문법적으로 다 틀리고 정말 너무나 말이 안 되는 문장이다 이러면 챗GPT 피드백을 받아도 고칠 부분만 너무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고 오히려 효과가 안 날 수 있습니다. Grammar in Use Basic이라던가 이런 책들을 활용하셔서 꼭 기초부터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느 정도 내가 기초가 쌓였다 하시는 분들은 챗GPT 활용해서 피드백 받아보시면 훨씬 공부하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항상 하루에 공부 가능한 시간 계산해 보시고 내가 약한 부분 뭔지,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계획을 세우셔서 전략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계속 이렇게 무료 사이트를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영어 교육이랑 영어 학원, 그다음에 영어 교재에 쓰는 비용이 너무나 큽니다. 저는 그런 게 다 낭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 비용도 아끼고 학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아끼고 어디 학원 갈까, 어디 학원이 좋다더라 이런 거 알아보는 시간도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좀 효율적으로 기존에 있는 사이트들 활용하시면서 계속 공부해 나가시면 충분히 영어 실력 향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무료로 아이엘츠 활용할 수 있는 사이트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